200원. 아까 패퇴시켜가지고 좀 광물 먹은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있을 리가 없는데 광물이? 그죠?
Construction complete.
여기다가는 얘를 안 치고 여기다가 로봇. 하버는 괜찮고 나쁘지 않고.
Research complete.
초공간 드라이브.
System survey complete.
연구대안 좋은데. 연구대안 먼저 합시다. 이것도 한 개 더 올라가니까. 드라이브 2. 다 갈아 껴줘야 돼. 개척선에도 갈아 끼고, 과학선에도 갈아 끼고, 수송선에도 갈아 끼고, 방어 플랫폼에는 필요 없지만 갈아 끼고. 아, 시행령 꺼도? 끌 수도 있어? 아, 그래? 아, 그냥 켜놔. 함대 무조건 크리스탈 잡을 때만 되는 건가요? 함대당 광물이니까 모르겠다. 맞아, 여유 있으니까. 아, 팬 오셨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Debris analyzed.
반갑습니다. 야, 끝내야 되겠다, 근데. <laughs> 1시다. 죽은 행성 이젠 펴도 되겠지? 좀 근처에 몰락이 없어서. 건설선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Ships upgraded.
몇인가? 이거 잡으려면은 한 1000?
Ships upgraded.
1000이면 되나? 아, 아까 피해가 너무 많았어. 700. 43까지 볼 수 있으니까 한 30개만 뽑아갑시다. 30대.
Construction complete.
30대만 뽑아가지고
Debris analyzed.
남는 거는 업그레이드하고 남는 거는 구축함을 뽑을게요.
Construction complete.
43. Hyperdrive?
Construction complete.
아, 구린데, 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Ships upgraded.
웜홀보다는, <laughs> 웜홀도 구려. 근데 웜홀이 좋긴 좋은데, 근데 하이퍼도 초공간도 그냥 그 뭐랄까? 이 코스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게 좀 재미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짜증나긴 하는데 그 판도가 영향을 미치잖아, 판도에. 군사이론이야? 아, 쓸 게 없네. 그래서 뭐 우리가 못 가는 데도 있고 있는 데도 있고 그래가지고
Construction complete.
그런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 뭐 효율로만 따질 순 없지. 사람 사는 게. 요거 다 들어오면 3, 4, 12. 900? 요거 이젠 갑시다. 2, 3, 4, 5. 하나만 더 뽑을까? 2, 3, 4, 5, 6, 7, 8, 9.
Anomaly found.
어노말리 빵프로. 2, 6, 2, 6, 2, 7.
Construction complete.
아, 돈이 3,000원 있어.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지표. 업그레이드. 가자, 가자. 900이니까. 이기겠지. 600인데. 자신있게 가는 거야. 하이퍼드라이브로. 뿅뿅뿅뿅뿅 광물. 여기다가는 이제 에너지 사설망 만들어 주시고, 이게 생산을 3개 하니까 또 누가 죽었죠? 과학자. 아, 설마 4렙? 아, 4렙이 가셨네. 예상현상 실패. 4렙이 가셨어. 요거 5렙짜리는 나중에 우리가 장수하는 거, 장수돌 침대를 까기 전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우리나라, 우리의 기술력으로 이게 총도 죽었네. 우리의 기술력으로 안 돼. 수명이 인간이 배울 수 있는 한계가 있어. 그래서 나는 미래로 갈수록 과학이 정체된다는 게 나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사실은 생각을 하다 보면은 왜 그 과거에 뭐 몇백 년, 과거에 몇백 년이 있는 게 이제 그 기술 발전만큼 현대에서는 뭐 몇 년이면 발전한다 그러잖아. 근데 그게 이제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나중 가면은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엄청 많아서 기술이 정체되지 않을까?
System survey complete.
정체된 기술 이런 게 바로 몰락제국이죠. 기술이 정체돼서 개발이 안 되는 거야. 그때부터 이젠 내리막길로 들어서는 거지. 인류가. 제독 기술. 지금 생각해보면은 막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도 막 그 뉴턴, 그때 당시는 최신 기술 아니야. 뉴턴이 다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발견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지금은 다 알잖아요. 만유인력의 법칙 이런 거. F는 MA, 작용반작용의 법칙 이런 거 알잖아. 그런 걸 이제 나중 가면 다 처음부터 배워야 되니까 지금처럼 이제 수명이 있으면 옛날 거 과거에 배웠던 기술, 과학 이런 걸 다 배우다가 결국엔 늙어 죽지 않을까? 새로운 걸 발견을 못하고? 지금 불현듯 그 생각이 드네요. 아메바입니까? 이상한 <laughs> 꼬물꼬물한 애를 쏘는데? 뭐야 이거? 아, 유도탄이야? 와우! 모양이 올챙이 같은데?
Ships upgraded.
아메바 하나 잡았다. 이거 우주, 이거 아메바야. 아, 생명의 나무 수호자구나. 아메바가 아닌가? 뭐지? 아메바 모체래. 이거 아메바라 부를 수 있어? 오징어 아니야?
Situation log updated.
<laughs> 오징어 아닙니까? 생명의 나무 3레벨 기술자. 우주 아메바. 아, 모함 아메바가 있고 그 올챙이 같은 건 공격기 아메바래요. 아메바의 추가 이벤트. 그냥 이거 밑에 거 뭐야? 똑같은데? 종료인데? 번역이 좀 잘못된 거 아닌가? 둘 다 똑같을 리가 있어? 저번처럼 밑에 거 고르자. 위에 건 종료되는 건가? 모르겠네. 네, 아메바가 함재기예요. 프로젝트. 3레벨이 없지. 아, 3레벨이 없네요. 업그레이드. 아메바는 뭐야?
1000. 1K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광물을 많이 모아서, 모아 모아서,
Construction complete.
광물을 모아 모아서. 아, 비슷한 윤리관이면 같아? 윤리관이 다르지 않아서 선택지가 똑같았나 보다. 우리가 특성을 받을 수 없는 윤리관이었나봐요. 에너지 시설만. 자, 싸웁시다. 행성 양도로 해야겠죠? 행성 양도. 4개나 있니? 땅이? 행성 양도 받은 다음에 4개니까 7개. 오케이.
We have declared war.
쿠단 유니온. 쿠다니. 쿠다니 때리러 가자. 죽어라 쿠다니. 나는 그 틈을 타서 우주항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구축함을 뽑아봅시다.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통신, 무탄 상인길. 아, 상인 왔다. 기다렸다. 상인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어. 에너지를 거래하고 싶습니다. 아니, 아니. 광물을 거래하고 싶습니다. 2000을 1000으로. 아, 왔어. 이제 왔네. 아, 우리 요리한대? 아, 그럴 리가 있나? <laughs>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초계함, 초계함. 맛있는 우리는, 얘네 뭐야, 지금? 이상한 애들인데. 통신 왔다. 박식한 탐험가. 되게 혐오스럽게 생겼는데, 노예로 부려먹고 죽입시다. 다 저쪽에 있네, 당이. 우리랑. 아, 쿠단이 여기도 있구나, 땅이.
Construction complete.
뿜빠라뿜빰.
Construction complete.
뿜빠라뿜빰. 마나나나나나나. 20, 하나, 둘, 셋. 하나만 더. 하이퍼레인이 빠르긴 빠르다. 확실히 빠른데?
Construction complete.
1566일.
Research complete.
자, 연구 끝. 함대 수용력 올라갔고. 아, 또 있어. 이야, 함대 수용력 계속 나오는데?
계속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나도 자야 되는데. <laughs> 저도 자야 돼요. 요거만 하고 자자. 얘만 죽이고. 노예화하고. 꿀잠 자자.
Ships upgraded.
스텔라리스 2부, 스텔라리스나 아니면은 뭐 호위하면은 항상 시간이 오버돼. 총동 레벨 증가. 오케이. 1K짜리다. 일로와, 이놈들아. 우주항이야? 부셔서 유인해야겠다. 과학선. 자동 탐험. 부셔서 유인하고 1.4K니까 저희 1.4K지만 실제 1.4K가 아니야.
Hostile station engaged.
약해, 약해.
Debris analyzed.
약해요. 우리가 저번에도 이겼기 때문에.
Hostile station engaged.
유인 안 걸리나? 어? 뭐가 우장이랑 걸렸네? 씨. 피해라. 어우. 과학선. 나무죠? 나무.
Situation log updated.
자, 수송함대 다 왔어요? 수송함대 보냅시다.
Situation log updated. Situation log updated.
조금의 손해는 감수해야지. 어, 센데? 여기 세냐? 엥? 엥? 생각보다 센데? 아, 싸워야 되나? <laughs> 잠깐만.
Fleet destroyed.
야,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600 온다, 600 온다. 오, 오, 쉣. 도망가, 도망가. 다 도망가. 아, 이제 구축함이 필요할 때야, 진짜.
Evading hostile fleet.
어, 뭐야. 어, 나 거기 갈래. 글로 가지마, 바보야. 왜 글로 갔어? 아, 구축함 조립장 언제 나와? 아, 구축함 뽑아야 되겠다. 구축함 필요하군요. 11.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세요. 이길 수 있습니다.
구축함으로 도배해주면 돼요.
Hostile fleet detected.
구축함. 아, 이거 또 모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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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은다.
Evading hostile fleet.
잠깐만, 잠깐만.
System survey complete.
우리도 우주항 있어. 기다려봐, 일로와. 덤벼, 덤벼.
Hostile fleet detected.
우리도 우주항 있어. 이거 어디, 추성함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다행이다. 살았다. 우리도 우주항 있거든? 누가 이겨나 해보자. 일로 갔네? 잠깐만, 끊기는 거 아니야? 씨, 돌아가자. 끊기기 전에 돌아가고. 700. 아이씨. 아, 50. 수리 먼저 하고. 구축함, 구축함, 구축함. 알파 센타우리는, 일로 온다.
Evading hostile fleet.
돌아가고. 이거 조심해서, 조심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걸리면 안 되는데? 옆으로 빠졌어? 됐다. 그러면은 일로 빠지니까 우리는 일로 가죠. 본토로 들어가서 합치고.
Anomaly found.
어노말리 20%. 합류를 잘해야 돼. 700. 한번 전멸시킨 다음에 들어가자. 얘들 우리가 우월함 아니었어? 야, 동등함 됐냐? 왜? <laughs> 아씨, 저기 하나 갖다 박는 바람에 동등함 돼버렸어.
Station under attack.
Under attack? 아, 이거 박살내야 되는데 진짜. 600. 조금만 차면 돼. 초계함, 초계함.
Mining station lost.
아, mining station. 내 mining station.
Construction complete.
합쳐봐봐 좀.
Construction complete.
다시 만들면 돼. Mining station. 괜찮아. 800.
Evading hostile fleet.
어딨지? 다시 왔나? 600. 40. 어딨어? 여기 있다. 잡자. 잡을 각이야. 아씨, 도망갔어.
Construction complete.
수리 다 했나? 위로.
수송함대. 수송함대 여기 있네. 이거 잡자.
Construction complete.
잡고 건설선으로 다시 만들고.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전. 너무 느려요. 레이저 아까 자외선, 이거 다음에 자외선이었나? 자외선으로 빨리 가야 되겠다. 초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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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계탕. 초계탕 먹고 싶다. 죽이고, 요거 잡아야 돼, 함대. 띠딩. 띠딩. 아, 레이저 사정거리가, 그렇지. 요거는 죽었어.
Construction complete.
수송함대 잡았어.
Construction complete.
빨리 터트려. 이게 뭐 이렇게 못 터트려. 이렇게 수송함대 버티냐? Good.
Situation log updated.
수송함대 good. Very very good. 다시 일로 가서 유인을 하면서 잡고 건설선 다시 만들게요. 채광 station.
System survey complete.
과학선. 얘 어디 갔냐? 또 하나 어디 갔어? 21. 잔해 먹어야지. 잔해 뭐 먹을 만한 게 있나? Hyperdrive 이온 추진기? 중력 센서? 중력 왜곡장? 과학선. 프로젝트 3레벨. 나머지 잔해는 어디에요? 아, 여기 본토에 있구나. 자동 탐사.
Research complete.
자, 연구 대안 됐고. 아, 어디 갔어? 레이저. 여기가 아닌가? 연구 보조. 우리 구축함이 8대. 구축함이 8대고요. 업그레이드. 발전소. 잘 되고 있어요. 오케이. 제독의 특성을 얻음. 여기가 행복도가 좀 떨어지니까 행복도를 올리는 건물을 하나 줘야겠다. 예술기념비는 아니고 지을 게 없네. 만났나요? 아, 다 1K짜리가 있어. 1K가 두 개인데? 야, 이거 씨, 잠깐만. 아, 어떡하지? 아, 어떻게 유인을 해야 되지?
다시 일로 내려가서 일로 들어오는 걸 잡아야 되나? 얘들도 어차피 우리랑 똑같거든? 이동수단은? 무역 클레이브 1000원을 만들어서 구축함 2000은 돼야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살살 어떻게 꼬셔야 되는데.
Anomaly found.
누가 죽었지 또? 아, 장군.
Ships upgraded.
장군은 괜찮아요. 지상군 피해량. 잘 어떻게 꼬셔가지고 더 잘 가야 되는데. 여기가 비었네? 여기를 잡고 여기 안 비었네? 씨, 뭐야, 그래픽이 이상했어. 이걸 부시면 오겠지? 부시면 오면 일로 나타나면은 이렇게 돌아서 오겠지?
Construction complete.
1.2. 아, 구축함을 어마무시하게 늘렸는데도 2000이 안 되네. 무기 때문에 그런가? 잔해지역. 박살내.
System survey complete.
아, 우주항을 지금 패? 수리가 덜 됐다고? 다 됐는데? 여기 땅이 있고 여기도 있는데 다시 일로 가서 여기 바깥쪽으로 한번 펴볼까요? 어차피 외곽은 내가 붙였으니까.
Construction complete.
자, 건설선. 정밀한 작업을 필요로 하군요. 돌아가고 1200. 후원. 야, 우리 같이 후원하는 사람이 진짜 없다. 아주 후원 잘하는데?
Construction complete.
열등함 됐는데. 아니, 열등함인데 동등함 동등함은 뭐야? 동등동등 동등이 어떻게 열등이 되지? 뭐 하나 있다, 병력. 이거 잡자. 이거 외곽 쪽.
아, 잔해 먹어야 되는데. 아, 너 그렇게 가지 마, 얘들아. 그렇게 가지 마. 뭐가 지나갔는데 지금 옆으로? 700짜리 여기 있는데? 그래. 그럼 다 잠깐만. 일로 모여봐봐. 아, 일로 모여봐봐.
Debris analyzed.
일로 모여봐. 일로 모여봐봐. 아, 눈치 싸움이 치열해, 저쪽에서. 우주에서. 만났다. 이거 잡고 50짜리 잡고. 아니, 일로 오라고. 아이씨, 일로 오라고. 아씨, 어디 갔지? 이거 잡고. 두 개가 걸렸는데? 아, 하나 잡혔어, 구축함. 아, 이게 여기서 뚫고 가야 되는데. 애매하다. 애매해.
Construction complete.
여기 하나 잡혔지? 후퇴. 오케이. 어쨌든 살렸어. 요건 이주한 애고요. 업그레이드. 연구소 업그레이드를 마저 해줄게요. 연구도 필요하니까. 에너지가 엄청 남는데? 베사리온 스톤이 두 개 있어가지고 너무 잘 풀렸어, 게임이. 하, 한 2000은 돼야 되는데. 한개치까지 뽑았거든요, 지금. 우주항 레벨업이 하나 더 되지 않으면 더 이상 안 돼. 병력이 안 나와. 다시 일로 가서 빨리 끝내고 싶다. 지겹다. 만났니? 50.
1.4 끌려 들어갔지. 이거 어쩔 수 없이 빨리 잡아야 돼.
Situation log updated.
아니면 후퇴를 하거나. 상대방이 도와주러 올 거란 말이야. 동률인데 상대방이 미사일이라 세다. 아우씨, 아파. 아, 이거 빼야 되나?
Situation log updated.
아, 너무 센데? 아, 레이저라. 아, 레이저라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 이거 빼자. 아, 씨. 아, 이거 어떡하지? 답이 없다. 2000을 모아서 그냥 쳐야 되나? 아. 미사일, 이거 레이저 업이 안 나오면 안 돼요. 못 하겠는데? 못 이기겠는데?
Construction complete.
퍽 하나 더 열렸고. 자, 이거를 잘 보자. 뭐, 성간집에 국경범위 20%, 연구속도 10%. 당연히 연구속도 10%가 기술적 우위. 뭐 선택할 뭐 것도 없죠? 아, 구축함 갖고도 안 돼? 큰일 났네. 그러니까 아까 레이저 연구할걸. 아씨. 레이저 안 나온단 말이야. 또 레이저 연구했으면 또 그 하이퍼가 안 나왔고, 하이퍼 연구했으면 또 레이저가 안 나왔고. 아, 무기 연구차 때문에 이게, 씨. 아, 이상해.
System survey complete.
총독. 어디 총독이지? 고용비.
Construction complete.
아, 어떡하지? 1000짜리라. 1000에 있고 700이 남았는데, 800이 됐는데, 지금.
System survey complete.
저걸 하나 붙인다 그래도 금방 만들 거란 말이죠.